모스부호 있음.
모스부호 한번 해볼까?
갈게요.
불러주세요.
삐삐.
뭐?
좋아요. 자, 디스플레이 3.
시작됐구먼. <laughs> 3. 세 번째 위치 버튼.
자, 1 눌렀습니다.
아, 4 쓰여진 버튼.
1. 좋아요. 4.
2단계 눌렀던 버튼과 같은 위치.
2단계? 2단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아니야, 세 번째 위치 버튼 눌러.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세 번째 아니야.
2단계?
세 번째가 세 번째야.
잠깐만, 그 2단계가
첫 번째 같은데?
지금 첫 번째 가자.
어, 맞았어. 와, 기억력 13 타칠.
아,
4.
지금 우리 몇 단계까지 왔지?
5단계 4, 5단계 4.
<laughs> 아, 5단계 4? 3단계 눌렀던 버튼과 같은 숫자.
3단계는 모르는데? 3단계가 4 눌렀나?
3단계가 4 쓰여진 버튼 같은데?
아, 틀렸어.
아, 오케이.
아, 처음 다시 2.
2, 두 번째 위치.
아, 1분 30초 남아서 빨리 해야 돼, 이거.
4가 쓰여진 버튼.
여기까지 순조로워. 근데 갑자기 여기서 뭐 첫 번째 나온다? 그럼 끝나는 거야.
첫 번째 위치 버튼.
좆됐다.
자, 이제 시작이야. 5단계는 무조건 다 같은 숫자야.
아니, 이거 뭐야? 나 몰라. 첫 번째 위치. 니가, 너 알,
아니, 그냥 첫 번째 위치.
5단계.
1단계에 눌렀던 버튼과 같은 숫자인 버튼.
<laughs> 그게 어떻게 알아, 그걸.
나도 몰라.
자, 찍기 들어가자.
두 번째 위치는 확실한데, 두 번째 위치 뭐였냐?
25%. 자, 공격력 강화 주면서 25% 갑시다! 장공 25% 갑시다. 뭡니까? 1, 2, 3, 4 뭐예요?
<laughs> 뭐냐?
빨리 너가 그냥.
1.
틀렸어. 자, 다음 생에 봅시다. 씨발 거 진짜. 아, 족같네. 아니, 이런 씨발 일부러 1, 2, 3, 4로 쓰는 거 봐. 이거 원래 1, 2, 3, 4 아니었으면은 뭐 아까 노란색, 파란색 이런 거였으면 더 외우기 쉬웠겠다.
그러니까. 아니면 메모장 켜?
아, 저 또 메모장 키는 게 그거가 이제 시스템에 굴복하는 거야.
그니까.
어? 내가 메모장 하나에 인간이 굴복하면 되겠어? 챗 GPT도 아니고? 아니, 이거는 몇 번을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위치까지는 지금 드래그로 표시를 해주고 있는데 숫자는 커버를 못 쳐주겠다.
아니, 그 숫자가 이게 도중에 막 이제 세 번째 3, 네 번째 첫 번째 자리 이지랄 하다 보면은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게 그냥 기억이 리셋된다니까?
헷갈려. 형 방금 나 지금 방금 몇 단계 했는지도 몰랐잖아.
아니, 그건 너가 병신인 거야.
아니 병신 새끼야 씨발. 내가 형 거까지 생각해주니까 씨발년아.
아니, 그건 네가 병신인 거야. 아야, 씨발. 지랄하자. 그건 네가 병신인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가는 게.
지랄마 내가 그래 씨. 해봐. 나 위치도 그럼 안 해줘.
자, 응, 그거 없어?
마음대로 해봐. 응?
네가
어? 니가가 뭐야?
그 네가란 단어가 있는데 여기?
아, 이거 1루수가 누구야? 이거 같은데? 1, 2, 3, 4. 그러니까 2 곱하기 3 사이즈라면 키패드로 하면 1, 2, 3, 4 네 번째 거.
틀렸는데요, 병신아?
니가
틀려?
그 버튼이 단어를 갖고 네 번째 뭐였어?
틀렸어. 지금 다시 간다.
그래서 와.
봐.
그러면 여섯 번째 거가 뭐야?
니가.
니가야? 그럼 스텝.
아니야, 그러니까 너가.
너가?
어.
너가? 내가?
너가 이거 니, 너 어이가 너가라고 하잖아.
어이 말한 거지?
어.
아니야, 이거 내가라고 말해줄래? 그래.
개소리지. 내가는 아인데 병신이 발음을 너가가 너가라고 해야지.
아니, 씨발, 여기에 너도 있고 막 많으니까 그냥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너희가라고 할게.
어, 그래.
어때? 너희가. 너희가.
그래, 그럼 너의 있어?
없어. 아, 너희 있어.
그럼 그거 눌러.
틀렸는데요? 네.
아씨. 그러니까 이게 존나 많으니까 딱 맞는 거를 해야 돼. 너의면 너의만 해야 돼.
아니, 너의 했는데 틀렸다고 병신아. 너의가 너, 그, 내의였어, 나는. 너의, 내, 나이.
너의가 왜?
아니, 내라고 하니까 네가 내도 내가 있다며. 어이 내가 있고 아이 내가 있잖아. 그 말 아니야? 네가 한 말이? 죄송한데 아이를 모르세요?
아니, 알아.
그러니까 근데
근데 너의에서 뭐가 헷갈렸냐고.
내인데 네가 너희라고 한 거야.
너의도 있고 내 의도 있고 니도 있고 너도 있고 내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부터 어이 아이 의로 하자고.
와.
너 어이 아이 이렇게.
그래. 아, 디스플레이 처음이라고?
네네네.
그러면 두 번째 텍스트를 눌러.
1, 2, 3, 4, 5, 6에서
어.
틀렸는데요? 틀렸다.
아, 맞다! 잠깐만! 젠장 다시 불러줄래?
아, 취향.
내가 해야 되네. 미안하다.
김치찌개 마실래요?
어, 처음?
처음.
자, 그럼 두 번째 혹시 뭐라고 적혀져 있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그러면 거기에 의어 있어? 의어.
의어가 뭐야?
의어란 단어가 있어?
의어?
어, 그 키패드 중에.
아니, 없어.
그럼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클릭하라고?
어.
아니야, 아무것도 오른쪽에 없는데? 아, 잠깐만.
아니, 단어, 낱말 오른쪽에 있냐고.
낱말. 우와, 차우. 그래, 클릭했어. 잠시만.
잠시만, 여섯 번째 거.
잠깐.
잠깐, 니.
니가.
아니야, 니.
니가? 니 뭐?
니 있냐고.
없어, 없어.
그럼 넘겨. 됐어.
어디로 넘겨, 이
됐어.
됐어가 뭐야?
됐어란 단어가 있냐고.
아, 없어. <laughs> 있어.
그거 눌러.
아, 뭐 이런 거야. 이런 기초적인 거에 낚일 거야?
아니, 병신아, 지가 쳐낚이고 나한테 뭐라 해.
거기, 거기.
뭐, 거기?
거기, 어. 자, 그 다음에 그 기본 와이어. 노란색 3개야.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하나씩 해줄게. 몇 개야?
검노노노.
아니, 몇 개냐고.
4개예요.
어, 4개. 붉은색 와이어 2개 아니지.
아, 검노노노라고!
씨발로만 한꺼번에 하지 말라고. 내가 기억하기 힘들어. 마지막 와이어 노란색이야?
어.
붉은색 와이어 없다 했지. 첫 번째 와이어 잘라.
어.
아, 거기는 그렇게 안 돼 있나? 자, 별 C 가운데 점 CO 그다음 물음표 그 뒤 거꾸로.
별. 별 C 가운데 점.
자, watch out.
C.
진짜 watch out. 이거 그 위 오른쪽이거든?
이 오른쪽이 뭔 소리야?
아까 그거. 자, 잘 갑니다. 안녕하세요. 야, 너무 어려운데 이거? 다시 해볼까?
형.
아, 저거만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리얼, 근데 리얼 잣된 점.
뭐?
모스부호 있음.
모스부호 한번 해볼까?
자, 오케이, 갑니다.
자, 나 메모장 해야 돼.
너 깜짝이야, 씨. 갈게요.
불러주세요.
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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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빕.
뭐? 비, 삐, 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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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예, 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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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빕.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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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그거 뭐야?
어? X, X라는데?
이거 뭘 맞추는 거야? 아니, TX 아니지?
D, I? 어?
TX 아니지?
어.
넘겨. 그럼 이거 TX 맞추는 거 같아. 이거 아래 TX 버튼이야.
아, 그래?
자, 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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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빕.
아니야. 어떤 단어인지 알아내면 단어 주파수를 설정하는 전송 버튼이야, TX가.
아, 그래?
어.
어쩌라고 그래서. 56초 남았는데 어쩔 건데.
그래.
이걸로 찍자. 틀렸다.
아니, 모스고 될 것 같은데, 씨발.
아, 얘 모스부 너무 어려워. 나 모르겠어, 모스부. 그, 와이어.
복합와이어,
복합 와이어. 기본 와이어도 있어. 일단 복합부터 할게. 흰색 별.
흰색 별. 자, C, 그러니까 잘라.
그 다음에 파란색 흰색 별.
파랑색, 흰색 별. 자, 자르지 마.
자마 안 해도. 빨간색, 파란색 별.
빨간색, 파란색 별. <laughs> 자, 자르지 마. 아, 이거 나도 봐야 된다니까. 아, 나 씨발, 이거, 그래, 이것도 올려줄게. 나 진짜, 이것도 올려줄게. 자.
아니, 인생, 아니, 죄송, 자 안 하면은, 씨발, 말을 못해요?
나 못해. 씨발, 자.
그래, 내가 맨날 흰색, 파란색 별 하면은, 흰색, 파란색 별 똑같이 말하고.
아니, 그거를 내가 봐야 될 거 아니야. 씨발놈아.
왜 욕해? 욕하지 마. 아니, 그 보내면은 뭐, 씨발, 누구한테 뭐, 어쩌라고.
봐. 나의 고통을 보라고. 내가 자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어, 이거 뭐냐? <laughs> 아니, 이거 설명, 씨.
<laughs> 설마.
왜 이따구로 되어 있냐고, 씨.
야, 이거 씨, 뭐, 논문인데, 씨.
아니, 왜 이따구로 되어 있냐고. 내가 씨 이거를 자 안 하고 내가 이걸 듣자마자 어떻게 해답을 내놓냐고. 자 할 수밖에 없지.
야, 이거 씨, 뭐 과학 논문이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너 존나 대단한 일 하고 있었네.
내가 이게 알겠냐고. 제발 설명서 편집 영상에 넣어줘. 진짜 나 이거 진짜 넣어줘야 돼.
와, 이거 대단하다. 씨발, 나 갑자기 양자.
아니, 아니, 내가 저걸 시간 끈다고 뭐라 한 소리를.
아니야, 근데, 야, 진짜, 야, 처음 봤을 때 양자역학인 줄 알았어.
그 혹시 편집할 때 영상 이것도 넣어주면 안 되냐?
와, 이거 졸라 어렵네. 이거 뭐야? 진짜 미안한데, 그래서 너가 전문가야. 아, 이거 개 어려워.
<laughs> 씨발, 진짜 정신.
아, 야, 이 새끼 존나 천재였네? 나 씨발 봤는데 5초 만에 지금 뇌 과부하 왔어, 저거 보고.
나 머리 아파, 씨발, 진짜로.
아, 이 새끼 설명 줘도 잘하는 거였구나.
아.